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아.
석양이 친다. 장의사 아니야? 너무 느려.
망치 조심. 한번 줄게 상자. 나이스. 다 눕혔다.
화물을 옮기는 중이다. 석양이 친다. 식은 죽 먹지.
아, 이게 수면이 들어오네. 말도 안 된다.
랜덤 부좋아.
빼요, 빼요, 빼요. 좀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천천히.
장 말라.
라인 왔어, 라인 왔어, 라인 왔어.
잘해보자.
트레 짤.
한 번 더 올 거지? 까비.
랜덤 부좋아.
이게 누가?
석양이
가만히 있어?
라인 망치도 무는 거 봐.
이거 신세를 졌고. 고마워.
개털어버리죠? 아무것도 못하죠? 네, 자탄 굴라.
초월 있어.
자탄 돌았다, 쟤네.
막혔다.
초월 있어, 초월 있어, 초월 있어.
방벽 2초, 1초.
아, 뺄게, 나 뺄게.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죽었다.
라인 부좋아.
라인 필, 라인. 자리 한번 케어해, 케어해.
초월 킬게, 초월 킬게.
아, 파라 방벽 받았다. 갑분싸, 망치 갑분싸. 빼봐, 빼봐.
라인 부좋아.
하나 빼봐.
하나 부좋아. 나 잔다. 하나 부좋아.
자리 한번 케어해줘.
파라 필. 하나 부좋아.
막아줄게, 막아줄게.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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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아이고.
아, 필인데. 까비. 밀고 들어가자. 쟤네랑 상황 비슷하거든? 방벽
나 뒤에 흔들고 있어.
라인 부좋아.
나이스!
나이스. 라인 부좋아.
나 힐 좀, 나 힐 한 번만.
우.
힐 한 번만, 트레. 트레 힐 한 번만.
방송은 바로 초월 쓸게 이거.
그냥 쭉 빼. 이거 계속 쭉 빼. 계속 쭉 빼. 들어오면 무조건 줘.
망치 있다. 서로 망치 있거든 이거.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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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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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막았어.
가자.
아, 뚫렸다 망치. 막았는데.
그렇지.
이랬어, 이거 뭐야?
뭐야 쟤. 야, 날 볼래 날 볼래.
이랬어 잡아라.
야, 벌레 있어 벌레 벌레.
이랬어 잡아라.
데미지 씨.
빼봐, 빼봐, 빼봐. 이건 딱 빼야 되는 타이밍이라.
라인 부좋아. 나 초월 없어 초월 없어, 초월 없어 얘들아.
괜찮아, 천천히 하자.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나이스. 라인 부좋아. 저 앞에 저 앞에 저 앞에.
아, 이거 뭐 죽으면 터치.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솔져 솔져 부좋아.
안 죽어. 싫어?
좋아요. 오케이 나이스.
힐 한 번만.
방벽 그냥 부셔줄게, 가자.
나이스 라인 컷.
아, 튕겼다. 오, 나이스. 이게 안 되네? 거리가?
나이스. 나 뽕, 아 이거 초월 돌아.
잠깐, 여기서, 야, 여기서 개꿀잼 몰카?
그냥 개꿀잼 볼까?
각각각각각.
아, 거기 솔져 있어. 일로 와, 그냥.
아, 들켰다.
일로 와, 그냥.
도망가.
라인 부좋아.
녹아버렸다.
빼자, 빼자. 그냥 쭉 빼봐. 겐지 들어온다. 빼봐, 빼봐, 빼봐. 보이지 마, 보이지 마.
<clears throat>
아, 나 죽겠다.
떨어져 앞에서 있어서
따라와.
아,
나중에 한 번에 막으면 되는데.
아, 이대로 빼, 이대로 빼, 이대로 빼. 욕심 부리지 마, 욕심 부리지 마. 이대로 빼. 이득 거야, 이득 거야.
앞에서 궁을 한번 빼야 돼.
겐지 부좋아 겐지 부좋아.
앞에서 궁을 한번 빼야 돼. 그래야 뒤에서 한번 더 막을 수 있어.
일단 채웠어. 90이야, 90. 쟤도 채웠어.
랜덤 부좋아.
가자.
가자, 가자.
박아.
메르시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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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펠.
응? 써봐? 응, 써봐?
이표 뒤에 보자 보자. 아이고 큰일 났다. 나이스.
나이스, 수고요.
<laughs>
닥터도.
빡쳤다.
<laughs>
개빡쳤다. 개빡쳤어?
응, 아니야?
어 꿀맛. 오 맛있겠다.
아, 망치 쓰고 싶었겠다, 저거.
신난 거 보소. 오 초월로 많아. 있네 잠만. 아니구나 5천이구나. 맥크리 잡아주겠지 인정. 어 인정. 뭐야 힐 밴이 맞네?
라인이 너무 앞에 있어요. 오케이.
7까지?
나 저요? 오케이.
여기서 꿀잼이네. 오. 아, 뭐야.
갑시다.
힐러들 다 여기 있네. 가정 가자 그냥.
라인 가는 중.
들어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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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봐. 바로 들어가봐, 라인님 들어가봐.
좋았어요.
솔저 컷.
아나 개피, 아나 개피.
트래필.
야, 아나 한 번만 맞아.
석양이 친.
아나 1초 한 번만.
꼼짝 말라.
와, 이거 뭐야.
자, 씨발 뭐야 이게.
야, 저게 왜 수면이 안 맞은 거야?
그래서 왼쪽으로 빠졌다.
아, 라인 살려봐. 아이고, 나이스. 이거 아나 원일 할게. 들어가봐, 들어가봐.
오른쪽 솔저.
뒤에 술.
들어가, 들어가. 괜찮아, 들어가. 라인 들어가. 재웠어, 재웠어, 재웠어.
꼼짝 말라.
아, 이거 에반데? 이걸 왜 줘?
프레스반.
아이고. 다시 가요. 다시 천천히 천천히.
다시 달려볼.
와우.
와.
아, 제발.
아나컷.
하필 궁이 애매했어 이건.
부활 가능, 부활 가능.
앵커.
가만 없어 상대. 근데 메르티. 어? 살아있나? 뭐니? 없네. 트레. 역행.
나이스 방법.
트래필. 라이프 먹었다.
아, 나
트래필.
너무 너무 뒤에 있는데 우리.
앞으로 나가야 돼. 너무 뒤에 있어.
그래 그래.
트레 재웠어, 트레 재웠어, 트레 재웠다고.
나만 남았고.
기다려 기다려.
하나, 둘, 셋.
나이스.
들어가야.
힐 좀 주세요. 어, 라인 봐라 이거. 이거 봐라. 컷.
거처하면 들어가요.
라인 반. 메르시필. 아이고. 아까보라.
메시 지붕 위에.
까비. 와, 엄마 한 대 맞췄는데. 그냥 희망적으로 온다.
와, 조용 보소잉. 자탄 써야 돼, 자탄 써야 돼. 먼저 가자, 먼저 가자.
어, 트리플. 어, 귀여워. 에바 삼치.
오케이.
와, 깜짝. 한주도 와서 놀랐네.
파라 뭐야, 파라 뭐야.
하나 컷. 오버 에스들.
나이스.
나이스.
트레 줬어, 트레 줬어.
이걸? One, two, three.
하나, 둘, 셋.
라인 보소? 이거 이게 안 맞아? 성광이? 와, 성광 이게 안 맞아?
아이고.
아니, 재워놨어. 아, 못 재웠다.
어, 라인 보소 좀만. 오, 뭐야 저게. 트래필, 트래컷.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영웅은 죽지 않아.
앞으로 나오시지.
지점 확보 중.
목표를 포착했다.
파라.
점수 1대 1.
훈련받은 대로만 한다면 문제 없을 겁니다.
5, 4, 3, 2, 1. 3라운드.
아, 트럭 이 새끼들 도는 거 봐라 이놈. 역행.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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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니 재웠어. 싸워 싸워 싸워. 아니.
아.
전선에 복귀합니다.
빡해 좀 빡해. 어, 디바. 아이고. 오, 배 아파. 음.
끝나기 전까지.
와.
탁월합니다.
오호. 라인 안 보여.
라인 라인. 오케이.
정면으로 가자. 뭐야, 왜 글로 가? 아니, 왜 글로 가? 아니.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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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요번에 뽕겐지 올 거야. 재워볼게. 야, 나와. 로드호그.
그래서 최대한 살렸어. 나이스, 잘 밀어낸다. 라인 케어 중, 라인 케어 중. 됐어. 하나, 둘. 앞에
어, A2P.
케어가 안 돼. 아! 라인 끌려가면 안 되는데.
나이스 부활.
그래서 낙교 좀.
어디 보자. 꼼짝 말라.
제아타 컷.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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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대잘.
정면, 정면, 정면.
아, 까비.
어!
어, 나.
망했다. 같이 가자.
아, 뒤에 자리야. <laughs>
얘네도 망치 돌겠다. 준비 1벤. 다시 힐 주고 있는데 못 살리고 있어.
괜찮, 괜찮, 괜찮.
아, 미안해, 맥크리.
메시 반피.
맥크리 살렸어.
나이스.
발키리.
재웠어. 오른쪽 라인. 오른쪽 라인 재웠어. 라인, 라인. <laughs> 철권 부지네.
<laughs>
1벤 던져볼게. 가자, 가자. 다 1벤. 아, 라인 1벤 따야 돼. 힐 줄게. 빼봐, 빼봐. 거점 가자, 거점.
메르시, 메르시 잡고 가자.
왜? 총괄.
좀 들어와요.
올라가야 돼. 아, 그냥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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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아, 라인 죽었다.
아, 올라가라니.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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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나이스, 둠피. 나이스.
거의 케어 안 돼요.
아, 맥크리 총괄. 둠피스트 안 보여. 나이스. 와, 둠피스트 혼자 게임 하는데, 그냥?
안녕하신가. 참 친절하기도 하지.
갈갈이 가자. 방벽 부시자. 나이스. 저거 너무 케어 안 되는데?
아, 라인 따라가다가.
라인 같이 잘려.
이번 거 큰일 났다. 빼자, 빼자. 맞췄는데.
되었어. 방벽 있어, 얘. 방벽 있어. 돌진하지 마. 방벽 관리야, 방벽 관리. 나이스, 끌었다. 괜찮아, 괜찮아, 케어해줄게. 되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아니, 다 냅둬, 냅둬. 가자, 가자, 가자. 둠피 가봐, 가봐. 둠피 come on, come on, come on.
들어가, 들어가.
아, 나 살릴게.
둠피 힐 밴이다. 나이스. 야, 얘 망치 썼다. 거점, 거점, 거점.
짤, 리퍼, 리퍼 짤.
외로운 싸움하고 있네, 섹시김치. GG. 둠피 혼자 게임에서 솔직히. 너 삐졌죠? 개빡치죠?
최고의 플레이. 모두 발사! 동시 3명 동시 처치.
아, 저 쭈님, 닥터준님이랑 라인전 해보는 게 꿈이었어요.
소원을 이루셨구나.
네.